하는 사전 공작이 있었다는 게 문제 아닙니까? 그렇죠?
아, 그런 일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네, 오늘 우리 후보자님이 그렇게 단호히 답변해 주신 거 이제 나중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직을 거실 거라고 생각.
<laughs> 아직 직이 없습니다. 아직 안 생겼습니다. <laughs> 무슨 말씀이신지 잘 알겠습니다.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병철 의원님.
먼저 우리 후보자님 막중한 국정원장 후보자로 지명된 걸 축하드립니다. 어, 후보장님이 쭉 외교관으로 근무를 하셨으니까 국정원의 그 뼈아픈 역사, 총풍, 북풍, 또 사이버 외곽팀 운영한 댓글 공작, 이거 전부 선거와 관련된 그 국내 정치 관여 부분인 거 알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국정원으로서는 정말 수치스러운 역사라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예, 그리고 국정원이 오직 국가 안보만 생각하면서 본연의 맡은 바 업무를 국정원법에 따라서 집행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주 후보자님 그런 결의를 밝혀주셔서 어, 국민들도 그런 답변을 기대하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금년에 이제 또 총선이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 후보자님은 이제 그러시지 않겠지만 혹시라도 일부 간부들이 과잉 충성하려고 또 새로운 형태의 선거에 영향을 미칠 어떤 행태, 공작 이런 것이 사실 염려가 돼요. 그거 전혀 그런 염려 없다 이렇게 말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 아시죠?
근데 의원님 저기 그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국정원도 많이 개혁이 됐고 법도 바뀌었고
그렇죠. 누구나 다 그렇게 하고 싶죠. 그런데 우리 윤석열 정부 출범 후에 강서구청장 선거 하루 전에 선관위를 국정원이 보안점검, 뭐 해킹툴 점검한다 해가지고 발표를 했는데 해필 선거일 하루 전이었어요. 안보실장으로 계실 때 이거 보고 받으셨죠?
그 그러니까 선관위랑 당초에는 함께 발표하는 것을 협의를 해왔는데 협의가 잘 안 돼서 개별적으로 발표하게 될 것이다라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후보자님,
근데 어느 날짜에 발표한다는 얘기는 사전에 들은 건 없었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면 선거일 하루 전에 이런 발표를 하면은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정말 참 국정원을 위해서도 어처구니 없는 이런 어, 일을 했다 이런 생각 안 듭니까?
제가 이 청문회 준비하면서 전임 국정원장이 뭐 비공개 회의입니다마는 아, 하여튼 국정원이 본분에 충실하게 일을 했, 했다는 얘기를 여러 번 강조했다고 들었습니다. 저,
아니, 아니요. 저는 전임 원장의 답변이나 생각을 듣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 후보자가 지금 당시 국정원장이었다면은 이런 일을 과연 선거일 하루 전에, 아니 지금 무슨 당장 그 큰 뭐 변고가 있는 것도 아닌데 굳이 선거일 하루 전에 이런 것을 하면 우리 후보자가 지금 평범한 그냥 시민이라고 하면은 선거일 하루 전에 선관위가 이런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단 한 표라도 영향이 없을 수 있다. 이렇게 답변할 수 있습니까?
제가 이렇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만일에 청문 절차를 잘 마치고 국정원장으로 취임하게 되면은 그 존경하는 소병철 위원님이 그런 질문을 하지 않도록 제가 잘 살피면서 일을 하겠습니다.
네, 그것은 이제 지금 후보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답변할 수밖에 없다는 거 이해를 해요. 그것을 이제 이 질의를 하는 국회의원 입장에서는 그거 잘못됐다. 그런 일이 또다시 반복되지 않을 것이다. 이런 결의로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제가 하여튼 걱정 끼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과거에 지금 국정원이 선거에 개입한 형태를 보면은 쭉 진행된 내용들이 이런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진화해 왔어요. 이제 그것은 과거에 여기에 관여됐던 간부들이 다 처벌받고 또 국정원 스스로도 국정원에 오명을 남긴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뭐 좋지 않은 일들이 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사실 우리는 지금 남북 대치 관계 또 지금 사강에 둘러싸여서 우리 후보자님 미국에 근무를 해보셔서 아시잖아요. 미국 국민들이 씨아이에이에 대해서 씨아이에이도 예를 들면은 오사마 빈 라덴을 잡기 위해서 갖가지 공작을 해요. 그렇지만은 씨아이에이를 대선의 어떤 또는 선거에 악용하기 위해서 대통령이나 집권 세력이 이용한다. 이런 거 미국 시민들은 가지고 있던 거 아시잖아요.
예, 네.
그렇죠? 왜 우리 국정원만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지 못하는지 정말 안타까워요. 응?
그러니까 국정원에서 어떤 발표를 하면은 정치적인 저의를 자꾸 의심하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우리 후보자님한테 물어볼게요. 이제 선거까지 백 일도 채 안 남았죠.
네, 그렇습니다.
혹시라도 일을 하시다 보면은 어떤 어떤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어떤 일들이 있어서 국정원에서 발표를 해야 될 경우 있을 텐데 이것이 정치적으로 선거와 관련될 오해가 있다 그러면 우리 후보자님이 원장으로 계시는 동안은 절대 그런 오해가 사는 일은 하지 않겠다. 단호하게 약속하실 수 있습니까?
국정원이 본연의 업무를 이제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의원님 말씀하시는 게 제가 좀 답이 길어서 그렇습니다만은, 예를 들면 뭐 중국 같은 나라에서 우리나라를 대상으로 해서 중국이란 나라라고 하진 않겠습니다만 중국 발로 영향력 공작을 하게 하는 경우가 실제로 있습니다. 어, 해야 될 업무는 합니다. 다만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선거 결과 영향을 미치는 식의 어떤 정치 관여는 하지 않겠다라는 말씀 분명히 드리겠습니다.
네, 그 답변이 지금 국민들이 듣고 싶은 답변이에요. 앞에 후보자님 말씀하신 거 다 국민들 이해합니다. 아, 지금 뭐 휴전선에서 갑자기 막 북한이 이상한 짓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 당연히 국정원이 해야 될 일 하죠. 그런데 알아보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는 사전 공작이 있었다는 게 문제 아닙니까? 그렇죠?
아유, 그런 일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네, 오늘 우리 후보자님이 그렇게 단호히 답변해 주신 거 이제 나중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직을 거실 거라고 생각.
<laughs> 아직 직이 없습니다. 아직 안 생겼습니다. <laughs> 무슨 말씀이신지 잘 알겠습니다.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병철 의원님.